안녕하세요. 국립광주과학관입니다. 국립광주과학관에서는 과학수사, 생명과학, 빛, ICT, 의학, STEAM, 목공체험 등의 7가지 테마를 주제로 하는 테마형 교육 프로그램과 무한상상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과학수사를 다루는 CSI 과학수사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SI 과학수사대는 직접 과학수사대가 되어 사건을 해결해보는 프로그램으로 단순히 오락과 흥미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과학수사 속 과학의 원리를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지문에 대해 학습하고 사건 현장 속 지문을 찾아 범인을 알아보는 지문감식 수업과 사건 현장에 남겨진 혈흔을 분석해보는 혈흔 수업 이외에도 자외선, 광탄성, 족적, 암호 해석 등을 이용해 범인을 찾아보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럼 사건 현장이 어떤 곳인지 알아볼까요? 이곳은 사건 현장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초록색 레이저 효과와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인체 비례도를 이용해 사람들의 호기심과 흥미를 늘렸습니다. 사건 현장 내부는 국내 과학관 중 유일하게 구성된 범죄수사 공간입니다. 1000만 관객을 동원한 영화 해운대의 디자인 책임자가 직접 설계에 참여하여 실제 사건 현장 같은 공간을 재현하였습니다. 이곳에서 바로 과학수사 체험을 하게 됩니다. 체험을 하기 전 이곳 강의실에서 과학수사 속 원리에 대해 학습합니다. 학생들에게 교육적 흥미를 더해주기 위해 CSI 과학수사대 조끼, 모자, 가방을 직접 제작하였습니다. 과학수사대 가방입니다. 수사대 가방 내부를 함께 살펴볼까요? 보안경, 지문 채취용 붓, 지문 채취 분말, 손전등, 자외선 검출기, 루페, 적외선 카메라가 들어있습니다. 현재 과학관에서 진행 중인 수업과 관련하여 이 적외선 카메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주변에서도 적외선 카메라를 쉽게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열화상 카메라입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체온이 비정상적으로 올라간 사람들을 구별해 질병을 가진 사람들을 찾아내는 장치이죠. 또한 적외선 카메라는 명화나 문서의 진위를 구별할 때 사용됩니다. 국보 제240호 윤두서 자화상입니다. 목과 상체는 물론 귀도 없이 얼굴만 그려져 숱한 궁금증을 낳았는데요. 적외선 카메라로 촬영한 결과 다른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그림 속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보이지 않았던 얼굴의 점과 옷이 관찰됩니다. 그럼 적외선 카메라로 보면 보이는 이유는 뭘까요? 이 사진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위로 쏟아진 잉크 때문에 글자가 전혀 보이지 않는데요. 적외선 카메라로 관찰했더니 오른쪽 사진처럼 쏟아진 잉크가 투명해지며 글자가 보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탄소 때문입니다. 탄소는 적외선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어 탄소가 많이 포함된 글자는 뚜렷하게 보이고 탄소가 없는 쏟아진 잉크는 투명하게 보입니다. 다시 그림으로 돌아와서 살펴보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남아있는 숯의 탄소 성분이 적외선을 흡수하여 뚜렷하게 관찰됩니다. 이제 직접 적외선 카메라를 사용해 확인해 볼까요? 여기 있는 약속어음의 진위를 판단해 보겠습니다. 여기 1억 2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적혀 있습니다. 겉으로 봐선 아무 이상이 없는데요. 이번엔 적외선 카메라를 이용해 어떻게 보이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외선 손전등이 필요합니다. 우리 눈에는 빛이 보이지 않지만 적외선 카메라에서는 이렇게 빛이 보이게 됩니다. 사라진 글자가 보이시나요? 원래는 2천만 원이었던 약속어음에 누군가 1억을 써넣어 1억 2천만 원의 약속어음을 만들려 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사건 현장에선 적외선 카메라가 어떻게 활용될까요? 평범한 로또 용지이지만 적외선 카메라로 보니 숫자가 사라집니다. 이 외에도 사건 현장에 또 어떤 단서와 증거물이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국립광주과학관 CSI 과학수사대에서 만나 함께 사건을 해결해 봅시다.